제주도에선 눈보라에 태풍급 강풍이 몰아쳤, 몰아쳤습니다. 항공기가 무더기로 결항되면서 이만 명 가까운 승객들의 발이 묶였고 한라산은 전면 통제됐습니다. 장훈경 기자입니다.
강한 바람 속에 항공기가 휘청이며 다가옵니다. 활주로에 접근하지도 못한 채 그대로 다시 날아오릅니다. 강한 바람에 착륙을 포기한 겁니다. 강풍과 급변풍 경보가 동시 발효된 제주공항엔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삼십 미터에 달하는 태풍급 강풍이 몰아쳤습니다. 궂은 날씨에 어제 하루 전체 운항 편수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항공기 삼백여 편이 결항됐습니다. 항공기 운항에 차질을 빚으면서 승객 이만 명가량의 발이 묶였습니다. 항공사 창구마다 줄이 길게 늘어섰고 아예 공항 바닥에 자리를 잡은 승객들도 있습니다.
결항이 된다고 해서 문자를 받았는데 빨리 가기는 가야 되는데 기약 없이 기다리려고 하니까 마음이 너무 초조하고.
제주 산간을 중심으론 많은 눈이 계속됐습니다. 제주 지역 주요 산간도로는 온종일 차량 운행이 전면 통제됐고 제한 운행 구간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파에 강한 바람까지 더해져 제주 전역에서 체감 온도는 하루 종일 영하권에 머물렀습니다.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강풍에 간판이 파손되거나 많은 눈에 차량이 고립되는 등 관련 피해도 이어졌습니다. 풍랑특보가 발효된 해상에는 최고 오 미터의 높은 물결이 일면서 제주를 오가는 여객선이 결항되는 등 운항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제주엔 오늘도 눈과 비가 예보돼 있어 공항이나 여객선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SBS 장훈경입니다.